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MOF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이제 야기 그룹 그 talk을 여러분 이미 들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음, 어, 그 중에 이미 그래서 MOF에 대해서 제가 아는데 다시 한번 부연 설명으로 MOF 파이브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할게요. 자, 여기 inorganic joint, 즉 metal joint를 말하는 거죠. Inorganic joint 부분과 organic linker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 보시면 우리가 그 야기구리 MOF 파이브가 여기서 여러분 찾을 수 있겠어요? 네, 여기 이거예요. Octahedral cluster. 중간에 이렇게 옥시전이 있고, 네, 보세요. 여기 보면 octahedral 모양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octahedral cluster라고 하는데, 여기 여러분 한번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나중에 학교로 돌아오시면 만들어 볼 건데, 어, 요렇게 중간에 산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tetrahedral하게 metal이 있고, 이 metal들을 어, carboxylic group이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어. 이거 다시 볼까요? 중간에 산소가 있죠. 요 중간 이 tetrahedron 안에 다 메탈이 있는 거예요. 이 메탈이 옥시전과 이렇게 결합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carboxylic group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떤 metal cluster를 형성을 해요. 이게 octahedron 모양에, octahedron 모양에 나중에 뒤에 또 나올 거니까 잘 기억해 보세요. Octahedron 모양을 이 organic linker가 있다면 또 연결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metal joint 모양을 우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레고처럼, 레고의 컨셉으로. 그 다음에 이제 organic linker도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있거든요. 이렇게 또 tridentate, 삼각형 모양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Porphyrin인데 porphyrin 보면은 여기 어, tetradentate라고 보통 해요. 보시면 이렇게 carboxylic group이 이렇게 네 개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로 메탈이 다 링크 될 수 있겠죠. Metal cluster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다른 모양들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의 어떤 linker들이, 여러 가지 모양의 linker들이 이거보다 더 많이 존재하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몇 가지를 보여줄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제 base zinc acetate 보세요. 여기 보면 어, red가 산소, 여기 산소예요. 이 blue가 뭐예요? Zinc, zinc, iron, iron. 그 다음에 여기 탄소, 탄소, carboxylic group이니까 탄소, 이렇게 산소, 산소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아까처럼 이렇게 octahedron 모양을 이루고 있죠.
자, 이 organic linker, 아까 organic linker의 어떤 candidate이 될 수 있는 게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디씨예요. Benzene dicarboxylic acid. 보통 유기에서는 음, terephthalic acid라고도 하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브롬이 붙을 수도 있고 아민이 붙을 수도 있고 이렇게 산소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카본기가 붙을 수 있죠. 이런 길이도 계속 조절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이런 이런 side chain이 붙음으로 해서 여러분 이 모프의 어떤 성질이 달라질까요? 네, pore decoration이라고 하죠. pore의 성질이 달라지겠죠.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시면 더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도 뭐 pore decoration을 할 수 있고 여기는 이십육 피디씨, 피비디씨, 에이치피디씨 이런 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네, 길이가 어, pore의 크기가 달라지겠죠. 그죠? 네. 네, 여러분 보세요. 아까 얘기한 이거, 이거야. Octahedral cluster. Octahedral cluster. 보면은 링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octahedron을 이루고 있어요. 여러분 또 프로그램으로 한번 더 보면 더 확실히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organic linker의 길이에 따라서 얘 pore 사이즈 달라지고 지금 현재는 MOF 파이브에 MOF five. 근데 이렇게 사이즈가 달라지겠죠. 그지? 그리고 여기에 뭐가 달리냐에 따라서 pore의 어떤 성질이 달라질 수 있겠죠, 여러분. 그죠? 자, 이건 굉장히 간단한 방법인데 사실 모파이브를 합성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솔직히 어떤 부분에서는 어, 여러분한테 이거를 많이 어, 배울 수 있도록 하기도 하는 거죠. 보면 BDC 넣고요. Benzedicarboxylic acid 어, 시약을 넣고 zinc nitrate tetrahydrate, 그 그냥 zinc salt를 넣는 거예요. 넣고 디이에프에 녹입니다. 녹여서 가열만 하면 끝. 굉장히 간단하죠. 네, 가, 가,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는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또 보여주겠지만. 자, 쌤 말했듯이 iso, isoreticular MOF 파이브인데 이렇게 같은 형이죠. 뭐가 달라져요? 이렇게 밑에서 보시면 어때요? 크기가 달라졌죠. 크기가. 네, 크기가 달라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pore decoration이 가능한, 크기는 동일한데 안에 어떤 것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렇게 linker, organic linker 뭐가 되냐에 따라서 길이는 동일하지만 side chain이 뭐가 달렸냐에 따라서 어때요? pore의 성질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크기가 달라졌어요. 근데 어, 어 선생님이 이건 뭘까요? 네, 이렇게 coordination bond로 연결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interpenetrated 됐다고 해요. 결합이 아니고 이를테면 결합이 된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링크 걸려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걸 interpenetration 됐다. 굉장히 이게 pore가 커지게 되면 또 굉장히 공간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pore가 주, pore를 줄이기 위해서 얘네들이 interpenetrate 되는 그런 경향들이 이제 isoreticular 이렇게 모프의 어, 다른 어떤 예시를 보여드리면 아까는 뭐 오의 iso, isoreticular 동일한 동형의 그런 모양들을 보였다면 여기는 삼각형 모양이죠. BTC, 또 BTC, benzene tricarboxylate라고 하는데 요런 요런 BTC 같은 경우에 이렇게 또 확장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크기가 원래 비티씨로 만들어진 게 MOF 백칠십칠인데 얘가 일 나노미터 사이즈라면 여기서 보면은 이 확장돼 ligand가 확장됨에 따라 pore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지겠죠. 굉장하죠. 그래서 야기 그룹이 이렇게 만드는 게 되게 대단했던 게 어, 컨셉은 굉장히 간단하지만 다양하고 응용성이 풍부한 그런 물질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점. 그리고 지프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어, 이렇게 지프라는 게 zeolite imidazolate framework예요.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 zeolite 아시죠? 제올라이트 잠시 맛만 봤죠. 나중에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 이렇게 제올라이트의 어떤 모형을 따라한 거예요. 우리 제올라이트에서 실리콘, 옥시전, 실리콘 이런 식으로 되고 이들이 각들이 있잖아요. 이 각들을 어, imidazolate로 이렇게 따라한 거예요. 여기 metal과 N이 결합할 수 있죠. N 쪽에. 아민 쪽에 결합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거죠. 굉장히 정말 레고 컨셉으로 이들이 어떤 음, 이렇게 디자인해서 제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었다는 게 대단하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이게 굉장히 좋은 거는 얘네들이 mole, molecular tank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표면적이 넓죠. 이게 뭔지 아세요? 이 그림 보고 느끼는 게 있나요? 보면은 이제 MOF 백칠십칠 아까 나왔던 요거 요거거든요. 비티씨의 연장선 이 아이가 만든 건데 어, 여기 보시면 이게 논문 중에 하나를 이제 보여주는 건데 carbon di 씨오투 씨오투를 저장을 하는데 간단하게 설명했을 때 이렇게 씨오투를 저장하기 위해서 우리 보통 탱크에 이런 탱크에 저장하잖아요. 그죠? 많이 봤죠? 엔투, 아, 씨오투는 많이 안 봤을 수도 있는데 메테인이나 엔투 수소 같은 걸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이 씨오투가 이런 조건에서 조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몇, 몇 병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병이 필요했다. <laughs> 왜 이러냐? 아홉 병이 필요했다. 그러면 한 병만 있으면 된다는 거지. 뭐가 있으면 MOF 백칠십칠이 있으면 한 병 가지고 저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한 거죠. 왜냐면 얘네들이 surface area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뭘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다고. 쓰고 비우고 쓰고 비우고 하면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바스프라는 그런 회사에서 scale up 해가지고 또 팔기도 하고 있다는 거, 그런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가능성, 응용 가능성이 높다. 어, 또 이거는 간단하게 음, 이렇게 metal cluster가 있고 organic linker가 있다면 어, 여기 여러 가지 자리 일, 이, 삼, 사, 오 돼 있죠. 이게 이제 수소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사실 이거는 어, 온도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 하는데 이렇게 붙는 자리들이 있다. 요 정도만 일단 알아두시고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자세하게는 나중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isoreticular라는 개념, 어떤 동형의 이런 모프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음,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기도 해요. 아주 간단한 컨셉으로 어, 여러 이렇게 다양한 성질을 가진 물질들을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나노 다공성 물질, 그리고 얘네들은 또 crystalline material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다 쓰리디죠. 삼차원이죠. 선생님이 어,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모프가 뭔지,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모프인 MOF five, 그리고 그들의 동형이지만 이렇게 변화 가능한 이런 물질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요 정도 아시고 좀 더 자세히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영상 일단 보시고, 영상 보시고 더 자세히 우리 알아가 보도록 하죠. 그럼 안녕.